네, 반갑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The Louvre heist, 루브르 박물관의 절도 사건에 대해서 관찰을 했죠. 그걸 토대로 해서 이제 번역해 보려고 하는데요. 어, 재밌겠죠? 음, 잘하면 재밌어요. 골프장에 가면 누가 제일 재밌어요? 잘 치는 사람이 제일 재밌죠. 노래방 가면요. 술집에 가면 누가 제일 인기예요? 소맥을 잘 마는 사람이 제일 인기죠. 근데 그렇게 잘하려면 안 보는 데서 deliberate practice, 일부러 연습을 해야 되죠. 많이. 음, 최현석 셰프도 자신이 한 가지 요리를 개발하기 위해서 백삼십 번을 요리를 했다. 같은 어, 요리를 백삼십 번을요. 음, 네, 우리도 또 우리는 또 번역을 잘하고 싶으니까 deliberate practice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그때 관찰한 내용 중에서 그 사다리차를 대고 아, 어, 사다리를 대고 뭐 이 층에 접근한 뒤 어, 내부로 침입했다. 이런 게 raise an extendable ladder to reach the second floor balcony to enter 이런 표현이 있었죠. 네, 그런 부분 활용해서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가 뭐죠? 사인조 절도 용의자 가운데 두 명인데 이제 이 앞에 거는 이거 수식하면 되죠. 달아난 건 아니고. 그다음에 절도범이 또 나왔으니까 they로 하면 되고 침입해서 어, 훔쳤다죠. 그다음에 그들은 차를 대고 접근한 뒤 깨고 침입했죠. 그다음에 행방은 어, 여기는 보석의 행방이지만 뭐 실종자의 행방은 다룰 때 아직 확인되지 않는 건 remain unknown 이걸 암기하시면 돼요. 그러면 four 아니 two죠. Two um, out of four, the four heist suspects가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who broke into the Louvre and stole eight pieces of jewels have been arrested 이렇게 하면 되고 그다음에 they죠, they. They가 어, broke into the 왕실 보석 전시관 Royal Jewel 음, Gallery in the museum and stole items in less than eight minutes.
그다음에 그들은 이제 그때는 사다리를 댔으니까 raise 들어 올리다라는 단어를 썼는데 차니까 그걸 못 쓰겠죠. 그러니까 use라, use란 단어를 쓰면 되고 접근했고 그다음에 깨고 침입했다. 그럼 드러났다가 있죠. 드러났다. 그럼 그- 이거 어, 이런 표현을 이렇게 씁니다. They were found를 쓰면 돼요. 그리고 범행을 저지르는 건 그 전이니까 have를 해야겠죠. 어, have used a ladder truck outside the gallery with no C C T Vs. 뭐 하기 위해서? 이 접근을 하면 우리가 먼저 생각나는 단어가 뭐예요? 접근하다. Approach죠. 이걸 쓰면 될까요? 안 쓰면 될까요? Approach는 접근하는 거니까 아직 도착은 안 했어요. 이 층에. 이 층으로 가는 중이죠. 어, 그러니까 여기서는 reach란 단어를 써야 되죠. Approach는, approach는 도착 전. 그 다음에 reach는 도착. 그러니까 여기서는 reach를 써야 되죠. 음, 그 다음에 뭐, 어, broke a window to 뭐죠? Enter 한다는 말씀. 그다음에 어, 그 부서 행방, 행방은 이렇게 써요. The whereabouts of the 음, stolen jewelry. 아까 말씀드린 대로 remain unknown 이렇게 씁니다. 네, 아까 approach하고 어, reach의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정말 많은 단어들이 우리가 그냥 한글로 봤을 때는 동의어처럼 어, 보이지만 다 어, subtle difference, 조그만 차이가 있죠. 이런 거 우리가 외국 어, 그 모국어가 아니기 때문에 영어가 끊임없이 공부해야 되는 부분이고 어, 챗지피티한테 질문하거나 또 우리들의 문제는 현장에 답이 있다. 우문현답, 영문의 답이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